제가 이제 이런 말씀 드렸어요. 상상하라. 상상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힘들 때나 뭐 저 같은 경우는 힘들 때 그걸 상상을 했다 했잖아요. 근데 그것을 보면은 지금 성공학 책을 보면은 상상하는 것, 꿈꾸는 것, 이게 목표점이 되는 게 목표점. 목표점. 제가 지금 뭐 여러분들 아실지 아시죠? 거의 제가 며칠 전, 몇 달 전에 아팠고 좀 등치가 좀 있잖아요. 배도 많이 나왔고. 그래서 10분 뛰기라는 걸 하거든요. 10분 뛰기, 10분 달리는 거야. 10분 동안. 그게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좋다 하네요. 그래서 좀 하고 있는데, 제가 목표점에 대해서 설명하면은 여기서부터 뛰면 10분 정도 뛰면 어느 정도 거리 정도 간다는 걸 내가 알잖아요. 그러면 막 뛴단 말이에요. 그럼 힘들 때가 있어요. 4분, 5분 정도 지나면 힘들더라고. 뭐, 나 늦은 속도, 사람 빠른 속도, 빠른 걸음보다 약간 늦게 뛰어도 힘들더라고. 근데 여기서, 여기, 이렇게 내가 여기 오면은, 이제 이 지점에 오면은 힘들고 저 지점이 지금 목표점이 보인다 라고 생각될 때는 좀 참고 가시더라고. 그래서 얘는 10분은 좀 넘어 뛰어요, 지금. 지금 한 3, 4주 정도, 한 달은 좀 안 된 것 같고, 지금은 10분 뛰고 10, 한 2, 3분은 뛰어지더라고. 이것처럼 우리가 갈 길, 내가 하고자 한 것이 알면, 그것을 알고 있으면 내가 오늘 힘들더라도 이겨낼 수 있다고. 뭔지 알겠죠? 제가 왜 이런 말씀 하냐면, 개척이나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상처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별게 아닌데 그냥 상처를 입을 수도 있다고. 그럴 때 뭘 하냐면, 그래, 나는 이 힘듦을 이겨내면 내 꽃밭, 내가 꿈꾸는 것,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 내가 갖고자 하는 것이 나타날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상상이 되는 거거든. 그 상상은 제가 어저께 이 말도 드렸어요. 내가 꿈이 크고 상상하는 게 크면 시간적인 시간 갭이 있다. 바로 나타나지 않는다. 그 말도 드렸지 않습니까? 제가 혹시 여러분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갑자기 내가 뭐 집에 가는 길에 뭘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먹고 싶다 하고 집에 갔더니 집사람이 하든지, 아니면 내가 갑자기 뭔가를 하고 싶을 때 누군가 해놓든지, 이런 경험 한 번씩 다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에 아파트 살 때 한 6시, 7시, 이제 7시 정도 가면은 아파트 주차장이 꽉 차거든요. 대부분 꽉 차거든요. 그럼 저는 내려갈 때 뭐 생각하냐면 어딘가 하나 비었겠지 이런 생각을 한다고. 제가 긍정적인 사람이 아니라 상상의 힘을 믿기 때문에 어딘가 비었겠지 하고 내려간다고. 전에 가끔은 우리 집사람이 하는 말이, 아니 주차장 꽉 찼을 게 저 밖에 세워놓고 가자고. 그럴 때가 많아요. 그럼 아니야, 분명히 비었을 거라고. 그러면 이렇게 한 바퀴 돌 데 없더라도 한 바퀴 더 돌잖아요. 그러면 그 도는 사이에 나간다고 차가. 희한한 경험을 내가 몇 번 했다고. 그래서 이런 사소한, 정말 사소한 경험이잖아요. 이런 사소한 경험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분명히 상상하고 내가 그 상상을 포기하지 않으면 그건 이루어진다고. 그게 사람들이 김승호 회장이라는 사람이 했던 이야기 아주 멋진 말이 하나 있어요. 성공은 간단하다. 될 때까지 하면 성공된다. 성공한다. 이런 말 하거든요. 저는 그 말을 진짜 믿는 사람이에요. 그 말이 신봉한 사람인데 우리가 그러잖아요. 될 때까지 하면 결국은 성공하거든. 여러분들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인디안 기우제란 말. 인디안들은 기우제 보낼 때 비 올 때까지 힘다잖아요. 이 말은 우리가 정말 필요한 이야기다고. 전에 이 앞, 몇 회의 영상에 보면 이런 말을 내가 한 것 했던 거 기억나신가 모르겠는데, 우리 사무실에서 내가 한가하면 전단지 가서 돌리세요. 영업 돌리세요 했더니 그분이 뭐라 했냐면, 에이, 돌려도 안 나오대요. 그렇게 제가 이리 때 했잖아요. 아, 그 당연한 거다. 당연한 거다. 그 돌리다 보면 언젠가 나온다 말했다고. 거기 영상 기억나신가 모르겠는데, 제가 그것 때문에 저는 이렇게 오늘 이 앞전에 영상부터 오늘까지 상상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상상. 분명히 될 거야. 분명히 될 거야. 그 될 거야 라는 그 믿음. 이게 상상을 이렇게 여러 번 하다 보면은 믿음이 생기거든요. 내 깊은 마음속에서의 믿음이 생긴다고. 그러면 100%, 100% 돼요, 100%. 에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가정을 이루고 있으면 본인들이 그리던 사람하고 같이 살고 있다고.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직업을 택한 것은 여러분이 꿈을 꿨기 때문에 우리 직업을 택한 거다고. 한번 해볼까? 에이, 대충 이런 사람들은 가방 싸고 집에 간다고. 언제 집에 가냐면요, 시험 칠 때 다 집에 가버린다고.
근데 여러분들이 꿈을 꿨고 돈에 대한 목표를 세웠기 때문에 영업을 하게 된다고. 특히 보험 영업은. 보험 영업은 영업의 꽃이라고 하거든요. 영업의 꽃을 보험 영업이란다고. 그러면 보험의 영업의 꽃이란 것은 화려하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분명한 것은 우리가 힘들 때가 많아. 근데 그 결과치가 너무나 달콤해요. 너무나 달콤하다고. 그래서 힘들 때 또는 내가 남들이 보면 별 문제가 아닌데 내 스스로가 상처일 때가 있다고. 저 같은 경우는 참 믿는 친구 하나 있었어요. 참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저를 금강으로 고소했다고. 별것도 아닌데 나를 금강으로 고소했다고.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고객 관리 잘 않고 전화 안 받는다고. 그 이후로 나를 금강을 고소해가지고 본사에서 민원 처리했다고. 그 내가 그걸 자꾸 너 왜 그렇게 하냐 했더니 자기는 그것이 민원인지 몰랐다는 거야. 그냥 내가 전화 안 받고 오니까 그냥 술 한잔 먹고 전화한 거야 계속. 얘가 뭐냐면 용달하는데 용달 끝나고 나면 오후 한 3시, 4시 되거든요. 그럼 저는 한창 일할 때잖아요. 전화할게 제가 전화 안 받고 자기가 나도 술을 많이 샀대요. 나는 술 얻어먹은 기억이 없는데 많이 샀다고 하더라고. 그런 정말 사소한 일로 이렇게 상처를 받을 때가 있다고. 그리고 그 친구가 KB에다가 20만 원, 그리고 동부에다가 한 10몇만 원, 한 40만 원 이상을 그냥 다 처리해버렸다고. 그럼 얼마나 열받아요. 기분 나빠, 자존심 상하고. 자기가 이제 말하는 말이 나한테 그러더라고. 자기는 보험도 들어주고 술도 샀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대체 그 전화해 있잖아요. 산 것 같아. 아, 전화해서 병허해. 그래서 내가 전화 안 받으니까 기분이 나쁘다는 거야. 그래갖고 다 해제해버리고 민원 넣어버렸다는 거야. 근데 자기는 금감원에 전화한 것은 민원인지 몰랐다는 거야. 근데 나한테는 그것이 겁나 기분 나쁜 일이잖아요. 얼마나 그 성질나고 싸우는 진짜 서운한 일이에요. 저한테는. 그 자기는 본인은 그 별 문제가 아니었다고 몰랐다는 거예요. 아무튼 이런 사소한 문제 때, 이런 사소한 일이 벌어질 때 뭐가 있었냐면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정확하게 보이면 이 문제가 별게 아니게 된다고. 소원치 않게 된다고. 그래 알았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다음에 한번 넣어주라. 다음에 그러지 말아라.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다고. 그래서 제가 어제부터 오늘까지 계속 말한 거는 상상하면 다 이루어지지 않아요. 사실 보면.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 나이에 대통령이 된다면 이루어지겠냐고. 아무리 아무리 상상을 한다고. 제가 이렇게 됐는데 갑자기 내가 무슨 뭐 재벌이 되고 싶다 이런 상상을 하면 되지 않는다고. 이런 상상 말고 현실적인 상상을 하되 그 현실적인 상상을 하면서 내가 진짜로 믿음이 생기면 이루어져요.
100% 아까 제가 말했는데 뭐 현실적인 상상을 할 때는 거의 이루어집니다. 거의. 근데 뭐 그걸 갖고 막 택도 없이 뭐 갑자기 내가 우리 집 조카가 하는 말들처럼 삼촌 저는 커서 아이언맨이 되려요. 야, 안 이루어진다고. 아무 꿈을 꿔도. 그런 거 말고, 이? 현실적으로 아, 내가 지금 이달에 영업 막 시작했을 때 그래 나는 급여를 1,000만 원을 받을 거야. 이런 상상. 1,000만 원 받을 때 그 우리 급여 명세서 딱 떴을 때 내가 얼마나 그 한이에 기쁘겠어요. 기쁠 거 아니에요. 그 기분을 느껴보는 거예요. 내 기분 나쁠 때, 내 서운할 때, 내가 포기하고 싶을 때. 그래, 아 맞아, 1,000만 원 봉급. 사실 내가 어디서 1,000만 원 벌겠어. 여기서 이런 거 참으면 1,000만 원 되겠지. 이런 믿음이 생기면 분명히 된다니. 1,000만 원이 엄청난 큰 돈이에요. 엄청난 큰 돈이라고. 근데 우리 사무실에서는 1,000만 원이 너무 쉽게 쉽게 했는데 월천댁들 몇 명 있다 보니까 너무 쉽게 쉽게 말하는데 정말 1,000만 원 큰 돈이라고. 우리 이 영상 보신 우리 초보자님들 힘들 때, 포기하고 싶을 때 이루고 거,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꼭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러면 쉽게 쉽게 이 문제가 별 문제가 아닐 거라고 생각될 거라. 그리고 꼭 정상에서 만나봅시다.